2010년에 어느 날 한국에서 엄청난 성능을 가진 미사일이 개발 중이라는 소문이 계속해서 돌고 있었습니다. 이 미사일 때문에 중국에서 남한을 겨냥해 500에서 600기의 미사일을 배치할 정도로 상당한 임팩트를 남겼죠. 이 당시에는 우리나라에서조차도 이 미사일의 이름에 대해 이런저런 가칭이 붙을 만큼 열띤 관심을 보여줬는데요. 과연 이 미사일이 무엇이길래 이 정도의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미사일의 정체와 성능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사일은 실전 배치에 들어간다는 기사가 나왔을 때 보라매, 송골매, 해성투, 청룡 등등 수많은 추정이 있었습니다. 보통 미사일의 이름은 알기 쉽게 하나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미사일은 유독 이름에 대한 확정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국방부에서도 극비의 비밀 정보로서 알려지지 않았고 보라매라는 이름이 공개됐을 때는 이 무기가 공대지 미사일이라는 루머까지 돌았고 월간지와 기사를 통해서 전달되는 내용이 전부 천지차이여서 혼란이 가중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이것이 실존하지 않는 허위사실이라 주장하는 군사마니아들도 있었을 정도로 그야말로 비밀에 쌓여있는 종잡을 수 없는 상황이었던 때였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논쟁과 루머가 난무하던 끝에 마침내 2013년 10월 1일 국군의 날 기념행사에서 드디어 아주 명확하게 이름이 공개되었는데요. 바로 현무미사일입니다. 여기에 2012년 4월 현무미사일은 이전 모델인 현무2와 함께 북한의 은하 3호 로켓 발사에 대응하는 차원에서 발사되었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발사 동영상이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미사일의 성능을 높이던 중 최근 현무포까지 개발 중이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이전의 미사일들과 같이 이름에서부터 어떤 미사일인지에 대한 의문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인지 신형 공대지 미사일인지 가늠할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미사일의 외형적인 모습만 놓고 보았을 때는 토마호크 미사일과 가까워 보입니다만 사실 기술적으로는 러시아의 3M14E 칼리브르 미사일과 더 가깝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현무 미사일의 스펙을 기존에 사용 중인 다른 미사일과의 비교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군 관계자들을 통해 알려진 정보를 바탕으로 현무포 미사일에 대한 대략적인 스펙을 살펴보려 합니다. 현무포의 강화 콘크리트 관통 능력은 24m 수준이며 이는 현존하는 벙커버스터 중 가장 강력하다는 GBU-57 다음으로 강력한 GBU-28의 관통력인 약 6m를 능가하는 위력입니다. 탄두 중량을 4톤으로 늘리면 현무포의 관통 능력은 300m 수준으로 늘어나며 이 정도면 평양 지하철도 가볍게 뚫어버릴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확산탄을 달 경우 축구장 200개 면적을 초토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대략적인 외형을 살펴보자면 형상은 탄두부가 더 두꺼운 가분수 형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무포 미사일의 위력은 전술핵급에 준하는 1킬로톤에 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현무포는 외기권까지 올라간 뒤 2톤의 탄두가 운동에너지를 이용해 마하 10 이상의 속도로 하강하도록 설계했다고 합니다. 이 미사일이 지상에 떨어지는 순간 위력이 전술핵 수준인 TNT 1킬로톤 정도의 위력을 가진 미사일이라고 합니다. 현재 현무 미사일과 구조적으로 유사한 러시아의 3M54E 미사일의 경우 킬로급 잠수함의 533mm 어뢰관에서 발사되며 sea skimming, 즉 바다 표면에 붙어서 비행합니다. 마하 0.8의 속도로 비행하다가 종말 유도 시 마하 2.5의 속도를 내면서 고도 4.5m로 비행한다고 합니다. 이미 숫자에서 보셨다시피 벌써 이미 외기권 고도에서 발생하는 속도를 거의 4배 가까이 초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현무포는 사정거리 대신 외기권까지 진입했다가 대기권에 재돌입하며 대기권 재돌입 속도는 마하 10 이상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최근 보도된 소식에 따르면 500km 사거리의 탄두가 무려 4톤급인 미사일과 800km 사거리의 탄두 2톤급 미사일을 군에서 이미 확보했다고 합니다. 괴물 벙커버스터로 알려진 국산 신형 탄도미사일 현무포의 사거리를 300에서 500km로 줄일 경우 탄두 중량이 4에서 5톤 이상으로 늘어나 지하 깊숙이 있는 이른바 김정은 벙커도 파괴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탄두 중량 4에서 5톤인 외국 미사일들을 살펴보면 러시아 UR-100N ICBM은 탄두 중량 4.35톤, 750킬로톤 수소폭탄 6발을 탑재합니다. 이어서 탄두 중량과 위력이 증강된 탄도미사일을 계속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이 개발이 진전이 있다면 위력적인 측면에서도 다른 해외의 미사일을 이미 넘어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사거리와 MRBM을 살펴보자면 현무포의 탄두 중량이 2톤일 때 사거리 800km의 SRBM이라는 의미는 탄두 중량이 500kg으로 줄면 사거리 최대 3200km보다 더 나가는 IRBM이라는 것을 트라이던트의 사례를 참고하면 쉽게 계산이 가능합니다. 계산을 해본다면 한국에서 중국을 넘어 베트남 수도 하노이까지가 2700km 거리입니다. 즉, 사거리 3200km는 중국 거의 전역이 모두 닿는다는 의미죠. 미국의 괌이 한국에서 3000km 떨어져 있는데 현무포를 통상적인 탄두 중량인 1톤 내외로 운용할 경우 MRBM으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현재 같은 미사일인 3M54E의 사거리가 2500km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미 사거리에서도 넘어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영역으로 북한 전역은 물론 중국 대부분의 지역과 일본 전역으로도 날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통해 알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이 미사일의 탄두가 고폭탄이 아니라 중금속 덩어리의 운동에너지를 이용하는 벙커버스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벙커버스터란 항공폭탄으로 지진폭탄과 유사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지진폭탄은 지상 폭발 시 폭발력의 상당 부분이 대기 중으로 날아가는 문제 때문에 지하에서 터뜨려 충격을 온전히 전달하기 위한 목적이 1차적이었다면 벙커버스터는 처음부터 지하에 있는 목표를 타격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말 그대로 강화 콘크리트로 만들어지거나 땅속에 있는 벙커 등의 방호력이 높은 구조물을 타격하기 위해 개발된 병기인 셈입니다. 대표적인 벙커버스터는 GBU-28과 GBU-57의 두 종류가 있으며 두 모델 전부 어마어마한 덩치를 자랑하다 보니 발사 플랫폼과 사거리의 제약이 심한 편입니다. 하지만 이 현무포의 경우는 기술의 발전으로 미사일 기반인 벙커버스터이며 상당한 무게 대비 효율을 자랑합니다. 이렇게 굉장한 스펙의 미사일이 이렇게까지 비밀리에 개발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비밀병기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철저하게 숨기고 개발할 만하군요. 앞으로의 미사일 개발에 더욱더 박차를 가해 우리나라를 지켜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이 굉장한 미사일의 개발에 해외에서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다음으로 현무 미사일의 개발 소식에 관한 해외 반응을 소개해드립니다. 미사일 이름이 여러 매체마다 달랐다는 것은 그만큼 기밀 유지가 엄청났다는 것을 증명하는 반증이죠. 저 정도의 위력을 가진 엄청난 미사일이라면 그럴만도 해요. 근데 왜 공중에서 저런 실험을 하는 거야? 추진력과 제어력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게 무슨 목적인 거야? 빠르게 건물에 발사하더라도 건물 속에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것 아닌가. 예전에는 군사기밀처럼 저런 걸 숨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어차피 미국, 중국 같은 강대국들은 우리가 숨긴다고 첩보 파악 못할 정도도 아니고 오히려 한국이 저 정도의 국방력을 보유하고 있구나라는 걸 공개하면서 한국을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겠다는 억지 효과도 얻을 수 있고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안전해집니다. 중국이 관련되어 있을까요? 그렇다고 해도 세계 3차 대전으로 번지겠죠. 여튼 핵전쟁을 시작할 우려가 있는 나라는 인도와 파키스탄밖에 없습니다. 미국, 중국, 러시아는 냉전한 머리를 갖고 있죠. 사거리 300에서 400km의 벙커버스터로 북한의 지하 핵시설을 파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핵무기처럼 강한, 그러면 핵무기나 기화폭탄급이네요. 일본은 극초음속 무기에 대한 연구개발조차 하지 않았지. 의미불명인 곳에 바보같이 돈이나 쓰고 그래놓고 증세한다는 나라보다는 한국이 훨씬 괜찮은 거잖아. 기반 기술력이 받쳐주니까 독자 개발할 수 있는 거지. 일본은 기술력이 없어서 미국과 손을 잡았잖아. 저렇게 자체 개발할 수 있다는 거에 놀라운 거지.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본 것들이잖아. 한국의 군사는 일취월장하고 있지.
일본이 아직 F3을 하지 못하고 있는 동안 한국 군사산업은 일러스트에서 모형으로 진보했다. 저것과 비슷한 영상을 몇 년 전에 봤는데 그때는 와, 역시 한국 기술 대단하구나라고 느꼈었죠. 지금이라도 저런 기술이 국내에도 있다는 걸 영상을 보면서 감탄했네요. 이상으로 현무 미사일의 개발 소식에 관한 해외 반응이었습니다.